이십 개.
이십육만 실링, 이십 개.
십오만 원 싼 건데 엄청.
열 개에 이십삼만 실링. 스무 개에 이십육만 실링.
하나, 하나, 둘, 셋. 어, 얼굴 희생하는 거죠? 둘, 둘.
김치 하나, 볶음 하나, 멸치 하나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이거 먹어보고 싶다. 그래야 속도가 날 것 같아. 대충 하고 그냥 옆에다 놔. 그럼 병신이 할 것 같아.
모양 좀 봐. 너무
그래서 얼마나 걸려요?
사, 오십 분. 이 차로 가면 오십 분.
여기 인사가 어떻게 하냐면 그러거든요. 근데 그런 조상들이 말하바 이러거든요. 밑에 아치 아치 아치
표정이 너무 예쁘다. 표정이 뚜띠야.
안녕하세요.
안 돼요?
사랑하는 멀리 탄자니아까지 보내주셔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캠프를 모든 일정 가운데
Ocean view. 미국 지역 ocean view. 간다. 잔지바에서만 먹는 피자가 있다고 했죠. 잔지바 피자. 근데 월미도 느낌 나네. 아, 너무 좋아요. 아, 좋은데. 이 금지곡. 내용을 해. 아, 좋아.
우리 숙소입니다. 템보하우스. 예쁘네. 날씨가 흐린 게 아쉽다. 그러니까.
그 생각은 못 해봤어요. 그래도 젖어도 되는 약간 그런 재질이죠. 다행이다.
봐.
속도가 안 빠를 것 같아. 출발합니다, 드디어.
그게 한국말로 써져 있는 맞지?
아,
이게 감옥성 노예들이 다 가격이
먹고 있어, 먹이.
고개 들었다. 먹고 있어, 먹고 있어.
Oh, how will you recognize the oldest one because it has a crack on its shell?
아, 저쪽에 앉아야 되는데 그럼. 졌어요 이미?
네, 졌어요.
거의 들어갔을 때.
사라져버렸대요.
우!
그니까. 맛있다.
진짜 여러 들어가는 것 같은데?
먹방 촬영 중이다.
영상에서 본 건 다 낮이었는데.
하는 게 이런 건가 보다.
우리들 나오고 있나요? 다들 어디 갔나요? 안 와. 애들이 없어. 어디 가서 다 있어요? 아, 진짜.
손을 좀 빼보자. 한, 한 손은 빼.
이렇게 다.
하지마! 하지마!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카드 전달식 있겠습니다.
우리가 초가 어딨냐고 물어보니까 지수가 어딨어요. 이러면서 들어와서 어쩔 수 없이 했어.
어, 진짜야. 생각보다 진짜 장난 아니야.
그냥 안에 막
생걸로가 맛은 봐야 되니까 둘이 하나씩 포크 써서.
맛있겠다.
오늘 아침
카레 맛 날 것 같아. 진짜?
잔지바르 하얏트 호텔.
Happy birthday!
마당도 이렇게 넓고 여기가.
쟤네도 엄청 당황스러울 거야.
와, 냄새. 장난 아니지. 와, 바나나와 사람의
사진 찍어줘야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빨간 맛. 빨간 맛. 매운맛 맛있어요?
빨간 맛.
오케이. 하나 사요?
이신가?
오케이.
제이디. Today's photogenic. 와, 대박, 대박, 대박.
폭발!
네.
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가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적절하게 다들 움직였대.
내일이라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야.
제일 큰 것 같아. 제가 제일
보이죠, 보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이죠, 보이죠?
오, 잘 보여. 걸어다녀.
어, 지금 두 마리 놓고 한 마리가 혼자 이동 중이야.
형태가 보여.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꼭 뛰고 있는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돼지고기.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 주 찬송하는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음. 특이하니까. 외국인들에서 얘기하는
깊도다.
이게 몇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조금 다르다 해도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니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나 지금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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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원들 지금 하고 있는데.